안녕하세요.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. 최근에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방송은 꽤 한동안 찍지를 못했어요. 그 대신에 매일매일 새벽마다 새벽에 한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시간을 정해서 계속 라이브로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. 일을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한 리듬이 자꾸 깨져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아예 시간을 정해서 하는 연습을 하자 이렇게 다짐을 하고 이십일 일을 한번 시작을 했어요. 그렇게 한번 하고 다시 두 번째로 이십일 일을 도전하면서 한 일주일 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매일매일 새벽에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, 그러니까 회사 가기 전에 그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하는 건데요. 처음에는 앉아있는데 정말 정신이 멍하더라고요. 계속 딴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앉아는 있는데 머리는 잠들어 있는 그런 상태도 되게 많이 경험하고 그랬었어요. 실제로 졸기도 많이 하고요. 그러다가 이십일 일 정도 거의 끝나갈 때쯤 되니까 이제 조금씩 정신이 들기 <laughs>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좀 앉아있으면 좀 그래도 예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는 집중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공부를 한다 이것보다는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무조건 하는 그게 정말 중요하구나, 그런 게 습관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새벽에 그렇게 다섯 시부터 공부를 하려고 그러면 한 네 시 반 정도에는 늦어도 일어나야 되거든요. 컨디션이 되면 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어떨 때는 일어나지고 어떨 때는 안 일어나지고 일어나지더라도 되게 꾀가 나고 막 그랬어요. 좀 더 자고 싶고 그랬는데 매일 다섯 시에 하겠다, 일단 이십일 일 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니까 그때 일어나는 게 조금 더 쉬워지더라고요. 새벽에 공부하는 거를 가능한 한 직장 다니는 동안은 그렇게 계속 습관으로 가져가고 싶거든요. 끝까지 쭉 하겠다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가능한 지속적인 습관으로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희망하는 건 제가 공부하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더 늘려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방법을 찾고 있어요. 여러분께서도 아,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, 공부하는 습관이 너무 잘 안 잡힌다 이렇게 생각하실 때는 시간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꼭 한다 이렇게 자신만의 시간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직장 다니시면 갑자기 일이 터져서 야근을 하시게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뭔가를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때는 저녁보다는 새벽 시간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습관을 만들려면 이십일 일 정도를 하면 그게 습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이번에 새벽에 일어나는 걸 해보니까 이게 한 일주일, 이주일 정도까지는 정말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죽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나중에 한 이십 일 지나고 나니까 그냥 몸이 포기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몸에서 생각하기를 아, 얘는 새벽에 그냥 일어나는 애구나. 그냥 깨부리지 말아야겠다. 그냥 일어나야겠다. 어차피 얘는 일어날 애니까. 약간 그렇게 몸 자체가 체념하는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일어나기가 덜 어려워진 것 같고요. 그리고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야 되니까 저녁 시간을 되게 간소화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녁에 이것저것 막 하려고 애쓰지 않고 그냥 퇴근하며 와서 운동 조금 하고 바로 씻고 자는 거죠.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뭔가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여러분께서도 혹시나 새벽에 공부하실 분 계시다면 요즘에 계속 제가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때 언제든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요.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